간밤의 미증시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아마존, 구글, 엔비디아 대박 상승했고요. 공포와 탐욕지수 바늘은 육십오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나스닥 일 차트입니다. 이만 이백칠십삼으로 영 점 오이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육천백칠십삼으로 영 점 오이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오천오백사십사로 살짝 올랐습니다. 미국 증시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뉴욕 증시는 미중 협상 진전 기대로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이 사상 최고가를 찍었다는 뉴스입니다. 삼성증권의 저의 계좌는 육억 천백만 원 되겠습니다. 엠세븐 주가 흐름 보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살짝 내렸고요. 애플, 엔비디아, 아마존, 알파벳, 메타까지 전부 상승했고요. 테슬라 내렸습니다. 브로드컴 내렸고요. 티에스엠씨 이 퍼센트 상승했고요. 에이에스엠엘 살짝 내렸습니다. 암홀딩스 급등했습니다. 사 점 육 퍼센트 상승했고요. 에이엠디 살짝 올랐습니다. 코인베이스 글로벌 최근에 급등하다가 어제 오 점 칠 퍼센트 조정을 받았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도 살짝 내렸고요. 에스오엑스엑스, 팔란티어 내렸고요. 특별히 팔란티어, 어, 최근에 계속 올랐는데 어제 상당히 많이 빠진 모습입니다. 큐큐큐 올랐고요. 에스피와이 올랐습니다. 삼 배 레버리지는 티큐 상승했고요. 쏙설은 살짝 내렸습니다. 펑구 이 점 팔 퍼센트 상승했고요. 티이씨엘 불저 내렸습니다. 유피알오 일 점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두 배 레버리지는 큐엘디, 유에스디, 에스에스오 세 종목 다 상승 마감했습니다. 원달러는 천사백육십사 원이고요. 유가는 육십오 불입니다. 채권금리는 십 년물이 사 점 이칠오 퍼센트입니다. 가상자산 비트코인이 살짝 오른 모습입니다. 관세 낙관론의 에스앤피 오백 최고치 경시 뉴스 보겠습니다. 버블 임박이라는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최고가는 원래 불안하다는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중국과 이유와 무역협상 진전에 낙관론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캐나다와는 협상 중단 이런 말을 했는데요. 그런 불안감도 있고요. 상호관세 유예 종료 연장 기대감에 지속되고 있고요.
하반기 주식시장 버블 위험 우려를 전망하는 증권사도 있습니다. 물가 안정, 에이아이 발전으로 상승 지속 전망을 하는 분들 계시고요. 물가 흐름, 기업 실적, 무역협상이 단기 관건이라는 뉴스입니다. 캐나다와는 협상 중단이라는 발표를 했고요. 이유와는 합의 임박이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글로벌 무역협상 냉온탕이라는 뉴스입니다. 최근 연준의 금리 인하와 중동 지정학적 갈등에 집중됐던 투자자들의 이목은 이날 쏟아진 관세 이슈로 몰렸다. 대체로는 긍정적이었다 하는 뉴스입니다. 증시 버블 조짐과 최고가는 늘 이런 모습 뉴스 보겠습니다. 오월 개인 소비 지출 피씨이 지표와 유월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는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지 못했다. 근원 피씨이 물가지수가 전년 대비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해 전망치 이 점 육 퍼센트와 직전월 상승률 이 점 육 퍼센트를 웃돌았지만 관세 여파가 여전히 물가 영향을 준다는 신호가 없었기 때문이다. 뉴욕 증시는 무역협상 기대로 사상 최고치 경신, 동반강세 마감 보겠습니다. 뉴욕 증시의 삼 대 주가 지수가 이제 이번 주 마지막 거래일도 동반 강세를 기록한 가운데 일부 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 주요 주가 지수는 미국의 캐나다와 무역협상 중단한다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발언에 한때 하락 전환했으나 관세 유예 기간이 연장될 수 있다는 기대감 등으로 강세를 유지했다. 에스앤피 지수와 나스닥 지수는 이날 장중 기준 사상 최고치를 새로 썼다 하는 뉴스입니다. 두 지수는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며 개장한 뒤 장 꾸준히 상승폭을 확대했는데요. 에스앤피 오백은 육천백팔십칠로, 나스닥 지수는 이만 삼백십일로 신기록을 작성했다는 내용입니다. 나이스입니다. 티큐 차트입니다. 여전히 계속 상승하고 있는 좋은 모습입니다. 나이스입니다. 쏙설도 살짝 내렸지만 여전히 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나이스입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